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 요새 가장 핫하게 돌고 있는 월드보스 새롭게 추가돼서 코큐파를 굉장히 많이 벌 수 있는 월드보스 널에 대한 건데요. 월드보스 널 여러분들 정말 잘 깨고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CTP가 없어서 또는 뭐 분노가 없어서 잘 못 깨신다라는 분들이 생방송 중에 굉장히 많으신데, 격동 또는 되갑으로 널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잡을 수 있는 딜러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널을 클리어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격동 또는 되갑 정말 잘 어울리는 딜러들 한번 뽑아봤어요. 첫 번째로는 캡틴 아메리카 샤론 로저스입니다. 뭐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무과금 분들 또는 과금러 분들 정말 애용하시는 샤론 로저스인데요. 당연히 뭐 3tier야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샤론 로저스 같은 경우에는 대갑만으로도 충분히 높은 DPS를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잘 어울리는 캐릭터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굳이 격동이 아니더라도 대갑으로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이고요. 일단 방어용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안정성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 당연히 유니폼은 사주셔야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성까지 갖고 있는 샤론 로저스 되갑 또는 격동이 정말 잘 어울린다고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추천 캐릭터는 문나이트입니다. 요번 업데이트 좀 오래됐긴 했지만 문나이트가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고 그리고 각성이 나오면서 정말 많은 활약을 하고 있는, 정말 활약을 많이 하고 있는 문나이트인데, 문나이트 같은 경우에도 되갑을 줄 수도 있고 격동을 줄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격동입니다. 분노를 주면 정말 혼자서 다 때려잡을 텐데 격동을 들면서도 충분히 혼자 잡을 수 있는 그 정도의 DPS를 뽑아주고요. 되갑을 넣어준 이유는 아무래도 다음에 영상에 다룰 거지만 삼각성, 한마디로 각성 3명으로만 팀을 꾸렸을 때 정말 효율을 낼 수 있는 문나이트이기 때문에 문나이트도 되갑 또는 격동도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CTP 또는 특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김월석 또는 문스톤이라고 불리고 있는 그런 캐릭터 문스톤인데, 문스톤 같은 경우에도 되갑 또는 격동이 되게 잘 어울립니다. 문나이트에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되갑일 때는 아무래도 삼각성을 쓰셔야지만 조금 효율성이 나올 것 같고요. 혼자 단일로는 되갑으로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 격동 또는 간격 정도 들어주면 혼자서 다 찢어버리는 그 정도의 DPS를 뽑아주는 문스톤이에요. 그래서 유니폼도 필요 없고, 일단 단점이라면 디럭스를 질러야 된다는 좀 단점이 있긴 하지만 충분히 디럭스 값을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문스톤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블랙볼트입니다. 블랙볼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되갑이랑은 좀 어울리지 않고 최소한 격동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블랙볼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접근성도 좀 용이한 일반 캐릭터고 코큐파가 많이 들어가지도 않는 그런 3tier임에도 불구하고 유니폼을 좀 입혀줘야 되고 3tier여야 된다는 단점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갑 정도로는 솔직히 좀 혼자 1인 딜을 하기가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찌됐거나 격동 정도는 들어줘야 널을 잡을 수 있는 그 정도의 DPS를 뽑아줄 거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뭐 되갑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격동 정도는 돼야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요. 자, 다음은 케이블입니다. 이번에 케이블이 3tier가 나오면서 굉장히 강력해졌죠. 거기에다가 이제 한정판 유니폼을 입혀주면 더더욱 더 시너지가 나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한정판 유니폼이 아니라 요번에 나왔던 X of Sword 같은 경우에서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되갑 또는 격동으로도 충분히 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손꼽히는 캐릭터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제가 X of Sword가 없다 또는 한정판 유니폼이 없다 그러면 조금 얘기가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한정판 유니폼이면 되갑이면 충분할 것 같고요. 만약에 X of Sword 정도라면은 격동으로도 충분히 케이블은 클리어가 가능하니까 무조건 키워두시는 게 정말 좋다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갬빗입니다. 갬빗 같은 경우에도 되갑 또는 격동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데, 되갑 같은 경우에는 삼각성이 있었을 때만 좀 효율이 좀 좋은 것 같고요. 격동 정도 들어주면 너무나도 쉽게 널을 찢어버리는 모습이죠. 어떻게 보면 널 잡는데 정말 치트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데미지도 데미지지만 이 캐릭터는 데미지를 넣으면서 무빙이 가능하기 때문에 패턴을 최대한 안 볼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갬빗 같은 경우에 격동 주시는 게 너무나도 좋은 투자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요번 유니폼 무조건 사주시는 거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각성도 너무 좋아요. 자, 다음은 베타레이빌입니다. 정말 뭐 한 3, 4개월 정도만 해도 각성 중에서 원탑! 정말 최고의 효율을 뽑아냈던 베타레이빌이에요. 베타레이빌 같은 경우에는 뭐 심판도 정말 좋고 저는 심판을 주고 지금 잘 사용하고 있지만 격동으로도 충분히 효율이 나오는 캐릭터거든요. 정말 DPS가 높은 캐릭터고 되갑도 정말 좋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피 되갑을 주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접근성도 정말 용이하고 에픽퀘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무소과금 분들도 정말 널리 쓰이는 베타레이빌이에요. 그래서 널 잡는 데는 정말 탁월한 효과를 갖고 있고, 만약에 토르를 갖고 계시다면 베타레이빌한테 격동을 주고 각성기 쓰고 토르 태그해서 토르 갖다가 또 패버리다가 또 태그해서 베타레이빌로 패는 이런 연계가 중요하고, 베타레이빌 같은 경우에 전기 피해 리더로 갖고 있기 때문에 토르랑도 너무나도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베타레이빌한테 되갑 특장 또는 격동 주는 거 정말 아깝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토르입니다. 토르 같은 경우에 솔직히 되갑 특장으로는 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찌됐거나 이 캐릭터는 이 유니폼, 이 캐릭터는 이 유니폼과 시너지를 내려고 그러면 어디까지나 분노가 가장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딜 데미지를 줄여가면서 격동을 주면서 하려고 한다면은 어디까지나 3tier를 가고 격동까지만 딱 커트라인인 것 같아요. 되갑으로는 좀 효율이 많이 안 나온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솔직히 토르를 사용하실 거면 격동 이상은 줄여야겠다. 어디까지나 격동은 커트라인이라 생각이 들고, 격동 하나에다가 뭐 3tier를 꽂는다든지 아니면 공격형 공포인 4번 차징에다가 되갑 맞춘다든지 이런 식으로 운용하시면은 널을 잡는 데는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높은 단계는 안 되겠죠. 자, 다음은 퀵실버입니다. 퀵실버 같은 경우에도 어디까지나 되갑만 좀 잘 맞추면은 효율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고 분노까지 주지 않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DPS가 괜찮습니다. 그런데 좀 되갑 맞추기가 힘들다는 이유만으로 저는 분노를 줬는데, 오늘도 저는 퀵실버로 도전했을 때 5단계까지 깨더라고요. 뭐 어디까지는 뭐 스펙 차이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퀵실버 같은 경우에는 되갑 격동 정도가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되갑은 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캐릭터는 다단히트가 좀 생명이기 때문에 격동이 제일 짜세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 되갑까지는 조금 많이 모자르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데드풀. 데드풀 같은 경우는 한정적인 모습인데 홀리데이 데드풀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아무것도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데드풀 같은 경우에는 뭐 한정판도 풀렸었던 기록이 있고, 거기에다가 홀리데이 데드풀은 반각 위주의 데미지를 내는 딜러기 때문에 원래 얼티밋에서 자주 쓰이는데 널에서는 좀 안 쓰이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이 들지만 저번에 한번 실험을 해보니까 스펙이 어느 정도 되고 나서 널 좀 클리어하고 나면 2단계까지는 격동 들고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DPS도 뽑아낼 수 있을 것 같고 되갑까지도 가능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데드풀 같은 경우에는 히트수 때문이라도 되갑 또는 격동까지 주시면은 널을 클리어하는데 저 단계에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널입니다. 널을 키우신 분이 솔직히 널 잡는 거를 고민하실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만 일단은 가능하기 때문에 널을 넣어봤어요. 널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되갑만 줘도 충분히 가능할 정도입니다. 얘는 공격형 용포를 갖고 있고 굉장히 히트수도 높은 캐릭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널을 안 키우신 분들은 꼭 널을 키우셨으면 좋겠고, 널 같은 경우에 뭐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되갑만 줘도 충분히 자기 자신을 찢어 발겨요. 자, 다음은 슈퍼 센트리입니다. 센트리 같은 경우에도 뭐 따로 널과 똑같습니다. 솔직히 널 같은 경우에도 그냥 찢어버리는 능력을 갖고 있지만 센트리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은 효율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부 해외 유저분들은 되갑으로도 충분히 깨는 영상들을 굉장히 많이 내더라고요. 그래서 격동만 지어주고 아니면 또는 되갑만 지어주고도 널을 잡을 수 있는 굉장히 DPS 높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바이고요. 센트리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센트리가 재료가 너무 많이 들고 가는 길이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과정이 좀 힘들겠지만 분명히 만들어 놓으면 빛을 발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PVP, PVE 전부 다 가능하기 때문이죠. 자, 다음은 저희가 정말 많이 잊고 있었던 미스터 판타스틱입니다. 미스터 판타스틱 같은 경우에 솔직히 격동 정도 쥐어주면 널을 잡을 수 있다라고 해요. 되갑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하다라는 평가가 좀 많은데 판포 같은 경우에도 좀 빠르게 업데이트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물리 공격력으로서도 굉장히 좋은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업데이트가 너무 밀려갖고 솔직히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를 정도로 좀 많이 존재감이 많이 줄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노가 제일 좋긴 하지만 격동 들어주고 되갑 맞추기는 굉장히 괜찮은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격동 캐릭터랑 굉장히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고 미스터 판타스틱도 격동으로 너를 잡을 수 있다는 거는 확인된 부분이라서 미스터 판타스틱도 랭크해 봤습니다. 자, 다음은 불사이입니다. 불사이 같은 경우에도 요번에 각성이 나오고 나서 유니폼이 나오고 나서 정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저는 아직 각성을 가지 못했는데 언젠가는 가지긴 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캐릭터는 격동을 들어주면 또 널을 잡는 데 굉장히 좋거든요. 다단히트, 그리고 지면 데미지, 그리고 뭐 각성기, 기타 등등이 정말 DPS를 높게 한순간 높여주는 그런 캐릭터라서 격동이 너무나 잘 어울리고요. 널 같은 경우에도 격동을 들면 굉장히 잘 잡는 편에 속하기 때문에 불사이도 랭크에 봤습니다. 자, 다음은 아마데우스조입니다. 아마데우스조가 잡을 수 있나요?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얘도 엄연히 따지면 공격형 용포를 갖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히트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기준을 잡을 때 아마데우스조 격동이 아마 널 클리어의 가장 하단의 커트라인 수문장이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찌됐거나 클리어는 할 수 있겠지만 최저단계를 잡을 수 있을 정도의 DPS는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를 각성을 가고 유니폼을 사주고 투자를 하느니 차라리 문나이트 키우는 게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마데우스조 컷. 자, 마지막으로 정말 꿀 캐릭터입니다. 바로 스타로드인데요. 스타로드 같은 경우에 솔직히 격동까지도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히트수가 많고 깡 데미지가 강한 캐릭터더라고요. 그래서 격동을 들어주면 분명히 쉽게 클리어할 수 있겠지만 되갑만으로도 충분히 DPS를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스타로드 같은 경우에는 리더 셔틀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키워두시면 손해가 없는 그런 캐릭터라고 100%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각성기, 그리고 오켄사, 그리고 오켄 각성기, 이게 너무 사기적이라서 너무나도 좋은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어요. 격동 주면 그냥 너를 찢어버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널을 잡을 때 정말 되갑 또는 격동이 효율적인 캐릭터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어디까지나 뭐 널에 대한 월드보스 레벨, 그리고 정복 레벨, 뭐 카드 세팅 차이가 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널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엔드 컨텐츠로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컨텐츠이기 때문에 잡으시는 분들은 정말 기염을 토하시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고생하신다는 생각이 드는데, 관련된 영상이 굉장히 많아요. 널 클리어 영상이라든지 널 가이드 영상이라든지 심화 과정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널을 잡는데 최대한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지금 찍고 있는데, 저는 요 정도 지금 언급한 캐릭터들이 가장 분노랑 크게 안 받고 유니폼과 그리고 특장 그리고 또 CTP 격동 정도는 뭐 다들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나열해봤는데, 적어도 제가 나열한 캐릭터 중에 손해보는 캐릭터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디까지나 성능의 차이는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디까지나 비교만 하시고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근데 분노 주면 더 쉽겠지.